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헤쳐볼 자료는 닷컴이 예언한 NEXT 에이아이라는 음, 제목부터 흥미로운 분석 보고서입니다. 요즘 뭐 AI 모르면 이야기가 안 되죠. 근데 이 AI 산업 혹시 닷컴 버블처럼 꺼지는 거 아닌가? 아니면 다음 단계는 뭘까? 이런 궁금증들 오늘 기술 혁신 사이클 관점에서 한번 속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특히 이 보고서가 주목하는 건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의 그 사 단계 프레임워크인데요. 일 차 설치기, 캐즘, 이 차 설치기, 전개기. 이걸로 보니까 지금 AI 산업이 캐즘 단계에 있다는 진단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게 이 보고서의 핵심 진단 중 하나죠. 캐즘이라는 게 어, 기술은 막 나왔는데 이게 실제 돈이 되거나 사람들이 막 쓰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약간 수요가 정체되는 느낌?
그렇죠. 인터넷 처음 보급될 때 피씨는 다 샀는데 뭘 해야 할지 잘 몰랐던 때나 스마트폰 나오기 직전 피처폰 시대, 그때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아, 보고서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빅테크들 뭐 수백조 원씩 쏟아부어서 데이터 센터 같은 건 엄청 짓는데.
네, 인프라 투자는 정말 폭발적이죠.
근데 정작 우리가 쓰는 ChatGPT 같은 서비스는 아직 뭐 기존 인터넷 검색이나 앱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다 이런 지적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 평가가 많습니다. 게다가 그 운영 비용 문제도 만만치 않고요. ChatGPT 하루 돌리는데 뭐 구억 원이 든다는 추정도 있잖아요.
구억이요? 와, 그게 다 연산자원 때문이겠죠.
그렇죠. 모델 돌리는데 비용이 엄청나거든요. 또 뭐 환각 현상이다 뭐다 해서 사용자 피로감 이야기도 나오고요. 이게 다 캐즘의 근거로 제시되는 것들입니다.
냐 이런 시각도 있을 수 있잖아요. 보고서는 그 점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나요?
아, 네. 좋은 지적입니다. 보고서는 근데 그럴 가능성은 좀 낮다고 봐요. 닷컴 버블 때랑은 상황이 다르다는 거죠.
어떻게 다른데요?
가장 큰 차이는 그때는 인프라만 잔뜩 깔리고 쓸만한 서비스, 그러니까 킬러 앱이 없었던 게 문제였다면 지금 에이아이는 그래도 ChatGPT 같은 초기 앱이 이미 나왔다는 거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 빅테크들은 AI 말고도 뭐 클라우드나 광고 같은 걸로 돈을 잘 벌고 있잖아요.
아, 그쵸. 현금 흐름이 탄탄하니까 버틸 힘이 있다는 거군요.
네, 체력 자체가 다르다는 분석이죠. 물론 뭐 경기 안 좋아지면 관련 기업들 가치가 좀 조정될 수는 있겠죠. 비상장 스타트업은 좀 어려워질 수도 있고요.
그런 위험은 있겠네요.
그리고 동시에 경쟁 환경도 엄청 바뀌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중국의 딥시크라는 스타트업은 훨씬 적은 돈, 한 오백오십만 달러 정도로 고성능 모델을 만들었거든요.
허. 네, 오백오십만 달러요. 와, 기존 투자 규모 생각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돈 많이 쏟아붓는 게 맞나 하는 의문이 생기는 거죠.
또 메타가 인재 영입에 파격적으로 나서면서 AI 인재 뺏기 전쟁이 더 심해지고 있고요.
아, 그 소식 들었어요. 그럼 스타트업들은 비용 부담 더 커지고 오픈소스 쪽도 좀 불안해지겠네요.
네, 그런 연쇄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쟁은 치열해지고 비용 압박도 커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고서는 이 캐즘 다음 단계를 이야기하잖아요. 에이전틱 에이아이랑 피지컬 AI, 이게 정확히 뭔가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에이전틱 에이아이라는 건 이제 에이아이가 단순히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목표를 정해요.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뭐 인터넷 검색을 하든 다른 프로그램을 쓰든 알아서 도구를 찾아서 쓰는 거죠. 자율적으로 복잡한 일을 처리하는 에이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AI?
그렇죠. 그리고 피지컬 에이아이는 그런 능력을 가진 에이아이가 로봇 같은 하드웨어랑 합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 어, 물리적인 작업까지 수행하는 거죠.
아, 그럼 이제 단순히 글만 쓰는 엘엘엠이 아니라 실제 행동까지 하는 엘엘아이엠 대형 행동 모델로 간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게 이제 캐즘 이후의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진짜 부가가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흥미롭네요. 한국 상황 이야기도 잠깐 나왔었죠. 그동안 약간 정책 공백이 있었는데 이제 좀 달라지는 분위기인가요?
네, 맞아요. 뭐 AI 뉴딜이다, 백조 원 투자 계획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각 나라가 자기 데이터랑 인프라로 AI 주권을 지키려는 sovereign AI 개발 움직임도 있고요.
아, sovereign AI.
네, 이런 정부의 적극적인 의지가 이제 민간의 기술력하고 만나면서 새로운 성장 기회가 열릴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특히 그 자체 엘엘엠이랑 플랫폼 가진 네이버나 카카오를 좀 주목하더라고요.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AI 산업은 지금 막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어, 실제 가치를 증명하고 수익을 내야 하는 캐즘이라는 구간을 통과하고 있는 것 같다.
네, 일종의 숨고르기 구간이죠.
하지만 이게 그냥 거품이 꺼지는 게 아니라 에이전틱 에이아이나 피지컬 AI 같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뭐랄까 성장통에 가깝다, 이런 분석인 거죠.
맞습니다. 중요한 건 이 캐즘 다운이에요. 이 조정기를 잘 거치고 나면 예전에 인터넷이나 모바일 혁명 때랑은 또 다른 차원의 훨씬 강력한 서비스나 플랫폼이 나오면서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보고서의 핵심 전망입니다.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이제 우리 사회나 경제 시스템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분석을 들으신 당신께 마지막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이런 거대한 기술 변화의 흐름 속에서 당신의 일상이나 업무에는 과연 어떤 변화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편리해지는 걸 넘어서 에이아이가 당신의 역할 자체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